안녕하세요. 물고기자리입니다. 오늘은 화제의 드라마 나의 완벽한 비서의 캐릭터를 데리고 왔어요. 먼저 비서 역의 이준혁 님이 연기하는 유은호를 보겠습니다. 네, 알죠? 없습니다. 이 남자는 이 세상에 없어요. 잘생김 더하기 알파 곱하기 이, 댕댕미 더하기 슈트핏 더하기 와이셔츠핏 곱하기 환장. 따뜻하고 모두에게 진심이며 몸이 빠르고 눈치는 더 빠르고 한없이 하얗고 사랑스러운 큰 이쁜 매력 덩어리. 제가 미쳤나 봅니다. 빨리 카드 가져왔어요. 까칠한 그녀의 손과 발이 되어주며 결국에는 그녀의 마음까지 쭉쭉 끌어당기는 그는 마법사 카드입니다. 마법사 카드는 다재다능한 능력자를 뜻합니다. 임기응변에도 강해서 문제를 해결할 때 구렁이 담 넘듯 혹은 버터 한 술 올린 찰진 쌀밥 같은 능글능글함으로 상대를 녹여버리죠. 하지만 깊은 연애를 거부하고 보이는 것과는 다르게 풍요 속 빈곤한 상황을 겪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은호는 지윤을 면밀하게 관찰하고 세심하게 살피고 지윤이 싫다고 오지게 쳐낼 때부터 이미 지윤의 마음을 사로잡을 줄 아는 마법사 관심남입니다. 마법사는 연예인처럼 엔터테인먼트한 특징을 갖고 있지만 그런 능력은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상대를 혹은 캐릭터를 관찰하고 또 관찰하고 분석해서 어느 부분에서는 힘을 주어 강하게 어필하고 어느 부분에서는 힘을 빼고 은근하게 스며듭니다. 배우 이준혁 님이 연기하는 완벽한 비서 유은호는 준혁 마법사가 은호 마법사 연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음, 길어져 봐야 어쨌든 그는 절대 제 것일 수 없으니 이쯤 마법사 은호님을 보내드리고 미친 광기 티의 그녀 강지윤을 소환하겠습니다. 이분은 두 명으로 나누어져 나옵니다. 강지윤과 별이. 퇴근해도 퇴근한 것 같지 않게 하루 종일 은호와 함께하는 거죠. 인별 아웃 지윤으로요. 은호가 순수하면서도 완벽한 모습을 보여준다면 지윤은 날카롭게 찌르면서도 조금씩 어설프게 무너져 내리는 사랑스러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쨌든 망했다고 하며 마음속으로 들어온 은호를 거칠게 인정해버리고 드디어 은호를 위해 고민하는 지윤이 등장하네요. 둘의 사랑스러움은 한도를 초과하는데 사실 혼자 있는 지윤은 광기서리고 차갑게 불안해 보여요. 집중력이 강한 지윤은 전차 카드입니다. 선택한 일에 대한 돌진, 열정, 실행력이 강하고 승부욕은 더 강한데 다혈질적이고 극단적인 부분이 있어 끈기, 인내심하고는 거리가 먼 것이 전차 카드의 특징입니다.
전차 스타일은 단기 타이밍으로 돌진하고 나면 체력도 금방 바닥이 납니다. 거기다가 세심하지 못하면서도 누군가 자신을 거부하면 거부는 거부한다 며 한결같이 밀어붙입니다. 전차스러운 그녀는 경쟁사회에서 서로 경쟁하는 개인들이 신속하게 자신의 자리를 찾아가게 하는 헤드헌터 회사의 대표로 아주 제격입니다. 우리는 이제 마법사 같은 완벽한 은호와 돌진하는 전차 같은 지훈이 만들어내는 커리어와 로맨스에 해벌쭉한 채 물개박수를 치며 주말을 기다립니다. 앞으로 이어질 이야기에서의 은호와 지훈이 더더 궁금해지는 나의 완벽한 비서는 극의 반전이 초래되어 답답하거나 새로운 캐릭터가 필요하다면 나완비 투로 다시 돌아와 이야기 나눌게요. 지금까지 하얗고 소중한 이준영님과 또 하얗고 사랑스러운 한지민님의 나의 완벽한 비서와 함께한 물고기 자리였습니다.